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22일 일요일 오후 시간입니다. 주말 일요일 편안하게 잘 보내고 계세요? 꼭 그러셔야 돼요. 주가 떨어져서 장부상에 나의 회계상에 마이너스 났다고 불안해하고 근심 걱정 생기면 안 돼요. 편안하게 보내고 계십니까? 이것은 누구도 도와주지 못해요. 본인이 헤쳐나가야만 됩니다. 투자시장에 들어온 이상. 역사적으로 보면 반토막씩 나고 크게 하락했던 그러한 때가 몇 번 있었죠. 또 많은 영상을 보셨고 또 그동안 기사도 봐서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중에 반토막 이상이 났을 때 그때 미국의 일화를 한 가지 이야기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주식시장 이 역사에 주가가 폭락을 했었던 시기 간헐적으로 계속 생겨나왔었죠. 1970년부터 지금까지 52년간만 봐도 73년 1차 오일 쇼크 때 70년대에 1차 오일 쇼크, 2차 오일 쇼크가 있었는데 2차 때는 좀 덜 떨어졌어요. 73년 1차 오일 쇼크 때 완전히 반토막 이상 났어요. 또 2000년 닷컴버블 알고 계시죠? 또 2008년 금융위기, 또 바로 2년 전 코로나. 그런데 코로나 때는 단 한 달 만에 한 달 떨어졌다가 30% 이상 급상승했죠. 상당히 짧은 기간이었어요. 기간이 길면 그만큼 사실 고통의 기간도 또 길 거 아니에요. 참아야 되니까. 그런데 2년 전에는 너무나 짧았어요. 한 달 동안 약 30% 이상 급락을 했지만 금방 회복이 됐었죠. 그런데 1973년 1차 오일 쇼크 때 S&P 500 지수가 지금 몇이죠? 3,900이죠? 4,800 가까이 갔다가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죠. 3,900까지. 그런데 그때 1차 오일 쇼크 때는 S&P 500 지수가 800이었어요. 최고가. 800에서 2년간 360으로 반토막 이상 약 55% 폭락을 했을 때입니다. 2년 동안 반토막이 났어요. 그러면 지금은 약 6개월 기간 아니에요? 6개월을 못 견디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2년 동안 반토막으로 계속 떨어졌는데 그러면 이거와 같이 똑같은 현상이라 그러면 지금 이제 4분의 1 진행된 거예요. 6개월이니까. 그리고 이제 20% S&P 500 지수 20% 하락했죠. 앞으로 30%가 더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? 이걸 견뎌내야 되거든요. 그 시기에 전 연령대에 걸쳐서 주식 투자자의 수가 줄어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 영원히 마찬가지일 거예요.
주가가 상승기에 뉴스에 나오고 각종 기사들 쏟아지고 너도 나도 돈 벌고 주가가 막 상승하면 그때는 주식 투자자 수가 당연히 늘어나요. 그러다가 지금 같은 하락기에는 줄어들어요. 그러니 무슨 말입니까? 주가가 막 오르면 따라 샀다가 주가가 떨어지면 떠나요. 팔아버리고. 그렇게 해서 돈을 못 벌잖아요. 많이 말씀드렸죠? 멘탈 강화라는 것은 한 번만 딱 듣고 멘탈 강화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5번 듣든 10번 듣든 들으면 들을수록 멘탈이 강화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자꾸 여러분들께 강조를 하는 거예요. 특히 이 하락 구간에 말이죠. 그래서 이 전 연령대에 걸쳐서 주식 투자의 수가 줄어들었는데 유일한 예외는 65세 이상의 연령대였다고 합니다. 65세 미만의 주식 투자자 수는 약 25%가 줄었는데 반대로 65세 이상의 주식 투자자들은 오히려 30% 넘게 늘었다고 합니다. 하락장에. 그 시절에 주주총회를 하거나 주주 모임이 있으면 전부 노인들 뿐이었다고 합니다. 65세 미만은 25%가 줄어들고 65세 이상의 투자자들은 오히려 30%가 넘게 늘었으니까 주주총회, 주주 모임을 하면 전부 노인들 뿐이었다고 합니다. 기업들의 임직원들, 각종 뉴스 기사들은 주식시장이 활기를 잃었다고 연일 비관적인 새로운 기사들을 계속 쏟아냈어요. 나중에 웃음거리가 된 것은 그런 비관적인 기사를 쓴 사람들과 기업의 젊은 임원들이었습니다. 왜 그랬겠습니까? 주가가 올라갔잖아요, 다시. 그때 800에서 360까지 떨어졌으니까 지금 몇입니까? 3900 아닙니까? 10배 이상. 그 후부터 미국 역사상 가장 길고 강한 강세장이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. 결과적으로 노인들이 현명했던 것 아닙니까? 젊은 시절에 1920, 30년대 대공황을 겪은 그 사람들은 낮은 주가는 곧 나중에 높은 수익률을 뜻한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것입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2년 전에 코로나 때 경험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제 생각에는 그 이후에 들어오신 분들이 시장에 더 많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지금 이렇게 아주 강한 하락장이에요. 이거를 겪었으니까 다음에 또 하락장이 오면 아, 하락 구간에서는 부지런히 매수하는 것이 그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여러분 또한 알게 될 것 아닙니까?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 길고 오랜 이 하락장을 인내로 기다리지 못하고 시장을 떠나요. 그 좋은 투자 시기를 놓친다는 것입니다. 그 많은 사람들은 주식 투자의 비중을 늘려야 하는 이 시기에 반대로 겁을 먹고 발을 뺀다는 것입니다. 완전 반대로 하죠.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그거에 반대로 해야 된다고.
주식시장 100년의 역사를 이해하고 용기를 낸 투자자들은 나중에 상승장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. 이것은 역사적인 반복 학습에 의해서 역사적으로 보면 그동안 언제 얼마큼 떨어지고 언제 얼마큼 떨어지고 또 언제 얼마큼 떨어지고 그것이 지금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? 결국에는 그 하락장에 사모았던 것이 큰 수익이 난다는 것 아닙니까? 지금도 이런 주식시장의 역사의 일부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. 주가 하락 시에 이 공포와 두려움을 이겨내야 하는 것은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필수 의무 말씀드렸죠. 그 두려움을 이겨내지 못하고 주가의 하락이 남에게 있는 것처럼 비난하거나 남 탓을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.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투자라는 자체를 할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에요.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것 아닙니까? 누가 그것을 시세 조정을 해서 주가를 떨어뜨리고 또 예를 들어서 중국의 도시봉쇄를 누가 하겠습니까? 전쟁이 날 거 누가 알겠습니까? 2022년 올해는 1년 내내 하락장이라고 생각하세요. 강한 인내심으로 견뎌낼 수 있는 사람만 투자해야 되겠죠. 올해 들어서도 시간이 갈수록 점점 주가가 우하향하고 있어요. 그러니 정말 바닥이 어딘지 그걸 안다면 매수 안 하고 기다렸다가 맨 밑에 바닥에서 살 텐데 한 달 한 달 지나고 보니 한 달 전보다 지금이 바닥이었어. 또 한 달 지나고 보니까 그 한 달 전보다 지금이 또 바닥이었어. 그러면 참았다가 지금 살걸. 그렇죠. 당연히 제일 밑바닥에서 사면 좋겠죠. 그걸 모르기 때문에 꾸준히 분할 매수하는 것입니다. 올해처럼 역사적 하락장에서 주식 투자 이 대가들의 명언 제가 꼭 곱씹어 봐야 된다 그랬죠. 그러면서 인내심으로 견뎌내야 됩니다. 이 세상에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죠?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가 어디 있어요? 투자라는 것 자체는 원금 보장이 안 되거든요. 그러니 그거를 손실을 감행을 하고 감안을 하고 감수하고 대들어 들어오는 것 아니겠습니까? 원금이 보장되는 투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. 하루하루 우리 잘 버텨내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